먹이를 찾아 떠나는 유목민들처럼 현대인들은 끊임없이 이동하며 살아간다. 생존을 위한 도시의 자화상. 그 피할 수 없는 숙명이 현대미술과 패션의 즐거운 상상으로 예술작품이 되어 탄생한다. 지난달 삼십 일 한 공간에서 특별한 전시가 막을 올렸다. 오프닝 행사로 무형문화재 하용부 선생의 전통 춤사위와 현대무용이 만나 관객들의 눈길을 붙잡았는데, 이번 유목적 상상 전시를 표현하는 또 다른 무대이기도 했다.
사실 많은 직장인들이 인터넷에 앞에서 많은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뭐 마우스나 하이퍼링크를 통해서 우리는 어 바로 이 세계에서 저 세계로 이동하는 이런 어떤 생활 패턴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결국 이러한 삶 자체가 현대인들에게 어떤 수동적 소비자, 그러니까 보기만 하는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그 보다 아, 보는 것이라는 것이 수동적인 어떤 타자가 아니라 입어서 실천하는 보다 적극적이고 창조적인 생산적인 어떤 포지션, 태도로 우리가 한 문화예술을 한번 바라보자. 그래서 지금 어, 이루어진 전시는 현대미술하고 패션의 어떤 그 만남입니다. 예. 그래서 어, 문화적인 경계를 허물고 서로가 만나서 어, 우리의 의식을, 어, 껍질, 의식의 껍질을 벗자, 뭐 이런 의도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
현대미술과 패션의 결합을 시도한 이번 전시는 권오인, 김건예 등 여섯 명의 현대미술 작가와 김지영, 문보영 등 네 명의 패션 디자이너가 만나 현대인들의 떠돌이 삶을 저마다의 상상력으로 담아냈다. 이 가운데 현대미술 작가로 참여한 엘레나 바실예브는 상반된 이미지들을 대비시켜 새로운 감각을 일깨우는 작품을 선보였다.
Ho scelto di lavorare sulla condizione politico e sociale, cioè sulla condiz- sulle condizioni, perché ho vissuto una particolare condizione con il solo fatto di essere nata in Serbia, di essere cresciuta durante un conflitto etnico molto potente e di non esserne riuscita mai a capire le ragioni di esso. Praticamente stavo cercando di esprimere quello che ho vissuto non soltanto personalmente io, ma in un'intera, intere nazioni, e più che altro si vive in tutto il mondo, è un problema da sempre, presente ovunque.
세르비아 출신인 엘레나 바실예브는 내전을 겪으며 목격한 전쟁의 야만성을 작품 속에 주로 담아내고 있는데, 늑대우리 안에서의 퍼포먼스를 통해 잔인한 현실을 은유적으로 표현하며 관객과의 소통을 이끌어냈다.
한편 실타래를 이용해 삶을 이야기하는 서옥순 작가는 이번 전시에서 직접 바느질한 인형을 실뭉치와 함께 설치 작업으로 선보였는데,
살면서 사람들은 다 문제가 있다. 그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실타래 풀듯이 그 매듭을 풀어가면서 사는 게 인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큰 어떤 제가 피규어를 만들고 그 작은 있잖아요. 이렇게 깨끗한 어떤 내면의 어떤 깨끗한 어떤 천사와도 같은 있잖아요. 그런 내면을 앞에 이렇게 내세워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어, 물론 뭐 저는 그렇게 생각했지만 또 다른 뭐 관찰자, 보는 감상자들은 또 다르게 또 해석해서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녀의 작업에서 바느질과 실은 그림에서 물감과도 같은 것. 실을 뜨며 작품 속에 생명력을 담는다.
이런 작품을 하기까지는 가만히 돌이켜 생각해 보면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시골에 있잖아요. 지리산 자락인데 그 시골에 이렇게 자주 갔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그 살, 살고 계셨을 때. 그게 거기는 옛날에는 호롱불, 불이 전기가 안 들어가고 호롱불 켜놓고 이래 살, 살던 때인데, 이제 밤에 이제 할 일이 없으니까 이제 할머니하고 내하고 이제 천 가지고 실 가지고 뭐 복주머니를 만든다든지, 어, 그래, 뭐, 실 가지고 이렇게 놀았던 기억이, 유년의 시절에 놀았던 기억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그런 어떤 뭐, 동기가 지금 오늘날에 제 작업에 실 가지고, 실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 다른 소재로 그녀의 눈에 띈 것은 그릇. 작가의 세계가 이 안에 담기고 표현된다.
현재는 제가 또 거룩에 이래, 제 거룩이거든, 제 밥그릇. 이래 밥그릇을 이래 하는 이유도 살기 위해서 먹는가, <laughs> 먹고 위해서 사는 건가, 또 이런 문제와 또 제 안에 제 내면적으로 굉장히 많은 어떤 욕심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비워지고 채워지고 이런 반복되는 어떤 그런 걸 통해서 느껴지는 어떤 철학적인 어떤 생각들, 어떤 그런 것들이 이 그릇을 보니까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무수한 생각들을 작품 속에 걸러내며 작가는 한 땀 한 땀 내일을 향해 나아간다. 만화 같기도 한 이 그림은 주로 코스프레 이미지를 다루는 김건예 작가의 작품. 그녀는 이번 전시에서 십구 금 훔쳐보기란 독특한 퍼포먼스를 선보이기도 했는데,
현대인의 관음증에 대한 거를 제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그 사실은 허락되지 않는 그런 것을 이제 훔쳐보는 게 보통 우리가 인터넷으로도 아니면 음성적으로도 다 이렇게 훔쳐보기를 거의 뭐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이제 실제로 드러내놓고 훔쳐보기를 하자 하는 의미에서 박스를 하게 된 겁니다.
현대인의 수동적인 삶을 비판적으로 표현하는 김건예 작가. 현재 격자 틀 속에 갇힌 우리의 인생을 그리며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장르 간의 만남을 시도한 이번 전시에서 패션 디자이너들의 참여는 의미 있는 도전이자 새로운 볼거리라 할 수 있는데 그 중심에는 한국 패션센터가 있었다.
가장 큰 계기는 어, 패션이 종합적인 예술인 것과 마찬가지로 미술이 전시 공간을 벗어나서 이런 건축이 주는 공간과 패션과의 만난다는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 한국패션산업연구원에서는 이렇게 훌륭한 공간을 단순하게 어떤 시즌 개념의 쇼 행사가 아닌 어, 대구 시민이 함께 할 수 있는 문화적인 공간으로 확대한다는 취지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어, 대구 시민이 함께하는, 그리고 꼭 저희와 연관되는 사업을 하는 업체의 어떤 공간이 아닌 대구 시민이 누구나가 함께 할 수 있고 패션과 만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많은 프로그램들을 운영 계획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특히 지방 최초로 만들어진 신진 디자이너들의 창작 공간 크리에이티브 디자인 스튜디오에선 전체 열여섯 명의 섬유 패션 관련 디자이너들이 활발하게 활동 중이다. 디자인 구상에서부터 판로 확보에 이르기까지 이들에게 한국 패션센터는 창작의 큰 디딤돌이라 할 수 있는데,
원래는 혼자 집에서 공간 내서 막 미싱으로 받고 조그맣게 이렇게 하고 해서 작업을 하고 했었는데, 여기 그런 기계를 장비를 포함해서 뭐 컴퓨터 공간, 뭐 정보, 자료 모든 거를 다 많이 지원을 받으니까 저 같은 이제 영세한 신진 디자이너들한테는 아주 좋은 환경이 되고 있습니다.
스튜디오 디자이너들 가운데 네 명이 참여한 이번 유목적 상상 전시. 커피콩 자루와 발광천, 염색한 솜과 코르셋 의상 등 다양한 소재를 이용해 각자의 생각과 이미지를 패션 디자이너의 감각으로 표현해냈다.
요즘에는 밥 한 끼 하자는 말보다 차 한 잔 하자, 커피 한 잔 하자는 말이 더 일상화되어 있는 것처럼 커피를 주제로 하였고요. 그런 현대인의 모습을 유목민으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천막 같은 경우에는 커피 염색을 하여서 은은하게, 은은하게 향이 배어나는 것이 현대인이 늘 커피를 손에 쥐고 다니면서 은은하게 그들의 몸에서 배어나오는 커피 향을 표현하듯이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 유목민의 삶이라는 게 보통 뭐 방랑을 하면서 이것저것 정처 없이 다니는데 그런 모습이 저한테는 인생의, 사람들에게 인생의 모습이라고, 현대인들에게도 결국 목적지는 죽음이라는 것에 해당하고, 마스크라든지 인형 뭐 이런 것들이 주술적 의미로 많이 쓴, 쓰게 되는데요. 이게 다 죽음과 연관이 되어 있고, 그것을 이용해서 저는 약간 이미지를 같이 의상과 함께 만들었습니다. 특히 상의 같은 코르셋을 의상을 만들었는데요. 약간 코르셋 하면 약간 조인다든지 억압한다든지 이런 의미가 있는데, 그거를 현대인들의 조금 억압된 삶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표현해주기 위해서 같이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인형에 보면은 왜 그 우리가 생존에 대한 어떤
장르 간의 소통뿐만 아니라 관객과의 거리를 좁히기 위해서도 힘쓴 이번 전시. 전시장을 찾은 관람객들에게 함께 상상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다.
요즘 와서 그 장르 간의 경계 허물기 또는 장르와 장르 간의 어떤 접목하는 형식, 이런 것들이 더 적극적으로 지금 행해지고 있는데요. 그게 현대미술의 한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어떤 장르와 장르 사이에서 새로운 틈이 생기는 거고, 새로운 상상력, 많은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처럼 귀한 전시를 준비를 해줬으니 아, 많은 시민들이 보시고 함께 그 의미를 공유하고 뭐 풍부한 영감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건조한 사막처럼 변해버린 도시에서 오아시스와도 같은 예술을 만나게 해준 유목적 상상전. 예술의 경계를 넘나들며 관객과 소통하는 새로운 시도를 통해 대구 문화예술의 저력을 유감없이 보여주었다.
제가 아는 한 대구는 다른 우리나라에서 어느, 어느 도시보다 문화예술적 인프라가 가장 잘 갖추어진 그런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전시가 시의 지원이나 이런 것을 받지를 못했지만 다양한 어떤 그런 어, 가능성을 제가 실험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전시는 어떤 모든 게 갖추어진 게 아니라 어떤 그 과정 안에서 끊임없이 문제를 던지면서 그것을 해결해 나가자라고 해서 어, 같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가고 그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기꺼이 그 도와주셨습니다. 실제로 그 이, 이번에 이 전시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어떤 어, 어, 충분한 어떤 해답을 얻었고요. 앞으로 보다 더 이 전시가 또 이런 방식의 어떤 그 노력들이 어, 더 적극적으로 어떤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가능해졌기 때문에 더 다양한 방식으로 문화예술이 꽃피지 않을까라는 가능성을 찾은 그런 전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